싱글족을 위한 필수템, 음식물 쓰레기통 3종 비교 리뷰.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. 쾌적한 주방을 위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. 5위입니다. 깔끔하게 냄새 걱정 없는 지엔베르그 음식물 쓰레기통. 3L 넉넉한 용량의 반영구적 사용, 진공 밀폐로 위생까지 완벽. 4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4위입니다. 미니멀한 싱글 라이프를 위한 실용적인 음식물 쓰레기통. 깔끔한 아이보리 색상 2개 구성에 5,920원으로 만나보세요. 분리수거도 간편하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주방과 화장실을 깔끔하게 걸이형 자동 센서 휴지통으로 편리함과 위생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 7L 미니 사이즈에 12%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싱크대 공간을 깔끔하게 걸이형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쾌적한 주방을 만들어보세요. 넉넉한 7L 용량의 뚜껑까지 있어 위생적입니다. 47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새 상품 같은 4L 그린 밀폐형 음식물 쓰레기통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깔끔한 주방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5,900원에 득템하세요.